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예순 번째 이야기. 오 분 대기조 군단 측정. 사. 오 분 대기조와 어머니의 면회. 두 번째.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십오일 토요일. 오 분 대기조 군단 측정을 앞두고 우리 중대가 오 분 대기조 임무를 부여받은 지 이틀째 되는 날입니다. 오후에 휴식을 취하며 내무반에서 편지를 쓰고 있는데 오후 세 시쯤 생각지 않은 어머니의 면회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반가움보다 걱정이 앞섰습니다. 군단 측정이라는 엄중한 과업을 맡아 어제도 두 차례나 출동 훈련을 했고 대대와 연대에서 우리들의 출동 준비 태세를 체크하고 있는 와중에 과연 면회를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중대장 김성대 대위는 의외로 쉽게 외출 외박을 허락했습니다. 중대장의 허락을 받고 중대본부로 내려와서 소대장은 다음날 오후 한 시까지 행선지가 양구읍으로 된 외박 면회증을 끊어주었습니다. 양구읍으로 나가는 것도 파격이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부대는 이십일 사단과의 알력 때문에 양구읍까지 면회 나가는 것을 통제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면회증을 들고 대대본부로 가서 대대 주번사령 결재를 받았습니다. 대대 주번사령 역시 별다른 제재 없이 도장을 찍어 주었습니다. 오 분 대기조가 우리 중대에만 국한된 것이라서 그런지 대대 차원에서는 문제 삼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대대에서 연대본부로 가기 위해 논둑 길을 걸어가는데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았습니다. 새장 속에 갇혀있던 새가 파란 창공으로 날아오르는 기분이었습니다. 하늘도 푸르고 오월의 신록도 그 고운빛이 확연히 달라 보였습니다. 연대본부에서도 별다른 말 없이 면회증에 사인을 해줬습니다. 지난해 삼월 첫 면회 때에 비하면 그야말로 모든 것이 일사천리였습니다. 내가 이제 상병이기 때문인지 아니면 그동안 시대가 변한 것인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아무튼 지난해에 비하면 모든 절차가 너무도 수월했습니다. 연대 위병소에 도착하여 면회증을 제출하고 신고를 했습니다.
단결 제십일 중대 상병 윤태상 위병소에 용무 있어 왔습니다.
위병소 근무병이 면회객 명부를 확인하고 면회증에 사인해서 내주며 말했습니다.
윤태상, 뒤쪽 면회실로 빨리 가봐.
나는 다시 거수경례를 올려붙이고는 재빨리 위병소 뒤쪽에 있는 면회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들어서는 순간 나에게 쏟아지는 수십 개의 눈빛들. 자식 또는 애인과 친구들을 보기 위해 먼 길 달려온 면회객들이 면회실에 가득했습니다. 나는 그 중에서 어머니의 모습을 찾느라 잠시 두리번거리는 사이 나를 먼저 발견한 어머니께서 단숨에 달려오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순간에도 냉정함을 잃지 않고 어머니를 향해 거수경례를 올렸습니다.
단결.
울음 섞인 목소리로 내 이름을 부르며 달려오시던 어머니께서 잠시 멈칫하시더니 조금 차분해진 모습으로 다가와 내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는 내 바로 아래 남동생을 짐꾼 삼아 함께 면회를 오셨습니다. 역시 먹을 것을 바리바리해서 박스에 가득 싸들고 그 먼 길을 달려오신 것입니다. 이번에 면회 오시는 길은 우여곡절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부여에서 양구까지 당일로 오지 못하므로 어제 출발해서 수원에 있는 형님 댁에 와서 하루 주무시고 오늘 새벽부터 부산하게 출발 준비하는데 갑자기 형님 장인어른께서 돌아가셨다는 비보가 들려왔다는 것입니다. 본래 형님도 면회에 동행하기로 했었는데 급보를 받고 형님과 형수님은 처가댁으로 가고 어머니와 남동생만 이곳에 온 것입니다. 어머니께서도 내일 면회를 마치고 가시면서 상가를 들러 가시겠다고 했습니다. 아무튼 그 와중에도 아들을 위해서 그 먼 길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또 형님과 형수님까지 분주하게 만든 것을 생각하니 송구스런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우리들은 구암리로 걸어 나와 양구읍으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그동안 몇 차례 면회를 했지만 양구읍까지 나가서 숙박하기는 사단 병참대에서 사랑하는 그녀의 면회 때에 이어 두 번째였습니다. 양구읍에 도착하여 버스 터미널 가까운 곳에 숙소를 정하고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한 것은 역시 사제 음식으로 배를 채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남은 시간은 오로지 먹는 것과 잠자는 것으로 때웠습니다. 그런데 내가 마침 방을 나가 여관 입구에 서 있는데 뜻밖에도 내 탄약수인 허아무개 이병이 쑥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면회 나올 때까지만 해도 소대 내무반에 있었는데 그도 그 사이 면회가 와서 나온 것 같았습니다. 허 이병은 천구백팔십이 년 이월 군번으로 팀스피리트 훈련 이후에 내가 받은 직속 후임병이었습니다. 강원도 태백 출신의 허 이병은 조금 넓적한 얼굴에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잘생긴 미남이었습니다. 이날 허 이병을 찾아온 면회객은 바로 그의 아내와 처제들이었습니다.
허 이병은 군입대 전에 이미 아내와 동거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결혼식은 올리지 않았지만 양가의 어르신들이 인정해주는 부부였고 저녁 후에 곧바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하더군요. 방을 정해 들어갔던 허이병은 잠시 후 우리 방으로 아내와 함께 찾아와 어머니께 큰절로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방으로 가서 그들과 잠시 어울리면서 소주도 한잔 나눴습니다. 뜻밖의 어머니의 면회와 함께 후임병의 아내와도 인사를 나눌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아무튼 오 분 대기조 측정을 대비하여 긴장감으로 휴일을 보낼 전우들은 잠시 잊고 우리들은 정말 오랜만에 무자비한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인 오월 십육일 오전 동안은 잠자는 것과 먹는 것으로 보내고 점심은 숙소에서 나와 근처 식당에서 허이병 가족과 함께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동생을 서울행 직행버스에 태워 먼저 보내고 나도 소대원들에게 나눠줄 담배 몇 갑과 신곡이 담긴 레코드 음반 한 장을 사서 들고 허이병과 함께 남면행 시내버스를 타고 귀대 시간에 맞춰 부대로 복귀했습니다. 이렇게 긴장감으로 주말을 보내야 했던 나는 뜻하지 않은 어머니의 면회로 인해 원기 충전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